내가 준다고 가나, 내가 오라고 하면 오고, 지가 만나고 싶으면 만나는 거고 지가 안 만나고 싶으면 안 만나는 거지. 내가 언제 뭐 가고 싶어 하는 애를 억지로 끌고 막 데리고 있었나요? 뭘 저버려요, 뭘. 도대체가 왜 말을 하실 때 생각을 안 하고 말씀을 하시나요? 뭐 사람이 물건이에요? 그 사람이 이러한 상황을 만들었으니 백 명이면 백 명, 천 명이면 천 명 다 안 좋게 보이는 건 당연한 거죠. 당연한 건데 내가 욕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. 가능한 이야기를 해야지. 아, 내가 무슨 뭐 이 사람을 가둬뒀어요? 못 나가게? 아니면 걔를 못 만나게? 내가 막 지금 꽉 잡고 있어? 너 그 여자 만나면 죽여버릴 거야. 너 그 여자 만나면은 내가 가만히 안 있겠어. 너 그 여자 만나지 마! 이러면서 내가 뭐 감옥에다 가둬뒀어요? 내 아내 감옥에다가? 그래서 내가 지금 상간녀한테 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? 내가 가둬둬가지고? 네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나쁜 의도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 만나라고 해요. 그냥 버리세요. 버리고 범양씨 인생 그냥 새 출발하시고 더 행복한 삶을 사세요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. 그것 또한 걱정이니까. 근데 인생사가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. 우리 뜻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잖아요. 더군다나 제가 애가 있는데 새 출발을 쉽게 해서도 안 되고 끝내는 것도 그렇게 쉬운 문제도 아니고 말이야 쉽죠. 네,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지금 설아 아빠랑 같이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안 놔주는 것도 아니에요. 지금 현재 우리가 별거한 지도 이 년이 됐고 내가 안 놔주고 있지도 않아요.